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셀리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우리 주주님들 이 종목은요, 진짜 이천이십사 년 올해 들어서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상승 가닥을 잡아가지 못하고 주가가 거의 한 삼분의 일 토막이 난 종목입니다. 상반기 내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주가가 아주 그냥 개박살이 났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하반기 들어서 처음으로 주가, 거래량, 오브이브이 차트 동시다발적으로 터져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들어서 처음 나온 반등 모멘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여기저기서 우리 주주님들 아마 물려서 마음고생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셀리드가 가지고 있는 캐시 카우 돈줄 한번 똑똑히 챙겨 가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이 반등 모멘텀으로 가져갈 수 있는 원금 회수 수익 구간의 기회를 꼭 한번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는 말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셀리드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이슈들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까지 한번 지금부터 총정리 브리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일, 이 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이의 아이엠에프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 배, 스무 배, 뭐 서른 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 번쯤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셀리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중소형 제약주에게 사실상 특허 출원만큼 좋은 단기 단타 이슈가 없습니다. 셀리드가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에 적용된 독자적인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플랫폼 기술에 대한 미국과 러시아 특허 등록이 완료됐다고 바로 어제 공시를 한 바 있습니다. 공시하자마자 주가 제대로 튀어오르고 오늘까지 상승 모멘텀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뭐 코로나십구 백신? 아니 이거 단물 다 빠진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돈 되는 재료 맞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기술을 도입하는 데에는 많은 비용을 사용해야 하고요. 향후 해외 기술에 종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게 셀리드의 설명이에요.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기는 하지만 미국과 러시아에서 자체 개발한 벡터 플랫폼 기술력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백신을 개발했을 때 해외 기술 의존도를 줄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증권가에서 투자 매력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기술은 코로나십구라는 질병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고병원성 인체 감염 조류 독감 백신, 그리고 항암 백신 파이프라인으로도 적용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투자 매력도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특허 이외에도 자체 개발한 코로나십구 백신 항원 최적화 기술을 국내와 피씨티에 출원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앞으로 우리 주주님들 백신 주권 확립에 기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이슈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상승 모멘텀 꼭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지금 튀어오르고 있는 이 반등 모멘텀의 일 차 목표가 구간이 얼마일지 우리 주주님들이 똑똑하게 분할 매매 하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표면적인 정보가 아닌 여러분의 정보의 빈틈을 좀 쏙쏙 채워드릴 수 있는 답안지가 될 수 있는 정보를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이슈들 정리해 두었으니까 무료로 챙겨가시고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